아, 이 지하철역 계단이 많죠.
아직도 계단이 많고 엘리베이터가 안 된 곳도 되게 많아요.
어? 왜 뒤로 내려가시지? 저 위험하지 않나요? 아우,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.
앞으로 걸으면 이렇게 뼈가 닿는 것 같이 아파요. 그래서 앞으로 못 걷겠더라고요. 뒤로 걸으니까 아픈 거는 좀 못 느껴요. 그래서 항상 뒤로, 계단만 있으면 뒤로 걸어요.
와, 저것도 쉽지 않다, 진짜.
아이고, 그럼요.
이번엔 또 뭐 하시려고 그러나? 어디 가시네요?
네.
잘 가실 수 있는 거죠? 우산?
밖에 비 오나?
비 오나?
비 안 오는데?
지팡이가 보기가 좀 민망하니까.
아,
아,
무릎이 너무 아프니까 이거를 의지해서 이렇게 짚고 다녀요. 무릎에 힘이 빠져서 아휴, 이걸 꼭 짚고 다녀야 좀 그나마 걸을 수가 있어요.
아유, 멈추셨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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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어머.
찌릿하셨나 보다.
그러니까 진짜 아프.
아, 어떡해요.
아유, 어떡해.
안쓰러워라. 아유.
또 다른 분이에요. 야, 여긴 또 주방에서.
그럼 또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실 거 아니에요.
예.
아우, 이렇게 아픈 거야. 아유. 아. 많이 서 있기가 힘들 정도로 이렇게. 또 무릎이 아프다 보니까 또 허리까지 이게 또 아프더라고요. 허리에서 또 원인이 있는지 허리도 아파갖고. 힘든 일을 못해요, 오랫동안.
오랫동안.
예.
파스 붙이시나 보다.
아유, 안타깝다.
예.
파스가 좀 낫게 해주면 좋은데 일시적 통증은 또 가라앉혀주니까 자꾸 저렇게들 쓰시고 또 무리하시는 거야.
정말 맞아.